이어서 블루문펀드 김진수 대표께서도 자리해 주셨습니다. 그럼 잠시 후 국내고 로드FC 공오육 대회가 시작되겠습니다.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치열한 접전을 보여줬던 양 선수였고요. 한마디로 이 두 선수의 타이틀전을 정리하면 김민우 선수의 영리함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.
이번 경기에서 승리한 김민우 챔피언에게 블루문펀드 김진수
그렇습니다.
예,
대표, 한국프로복싱연맹 장인선 명예회장, 주식회사 메디포럼 최석환
또 그 영리함 속 안에 냉정함이 분명히 존재했었던 챔피언 김민우거든요.
그렇죠.
이사께서 시상하시겠습니다.
사실 이 라운드 때 김민우 선수가 위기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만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 평정심을 바로 찾으면서 자신이 유리할 수 있게 경기를 이끌어 나갔죠. 과연 밴텀급 타이틀전 벨트의 주자 장익환이냐?
밴텀급.